네, 오늘 구글 IO 이공일일에서 받은 Galaxy Tab입니다. 예, 전면은 이렇게 돼 있고, 예, 구글 IO 로고가 있습니다. 예, 뒷면에는 limited edition이 있고, 그다음에 뭐 기타 잡다구리하게 네, not for sale이라고 돼 있고 삼십이 기가입니다. 네. 열어보면 예, Galaxy 탭 이고 뭐 dual core full HD video playing 되고, 네, 지피에스까지 있군요. 패키지가 진짜 아이패드 같은 거를 많이 닮았죠. 짜잔. 열면 전원, 미국 전원 있고요. 그 다음에 유에스비 선이 있고, 네, 뭐, 예, 뭐 매뉴얼, 어, 별거 없군요. 네. 그 다음에 이제 in-ear 타입의 마이크 이어폰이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